이런 분위기로 오늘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신을 위해서 한 해 동안 수고하셨다고 개인을 위해서 박수, 큰 박수로 자기에게 자화자찬이면서 용기를 주면서 한 해 동안 수고하셨다고. 작아요. 너무 약해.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수고했다라고 자기 자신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이영식 총무님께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가뭄 끝에 내리는 조은비라는 가수입니다. 그래서 가수 겸 MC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히트곡은 사랑은 끝없는 미로입니다. 유튜브 검색해 보셔도 돼요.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분위기 띄우는 노래 사회자니까 한 곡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의 장기자랑의 시간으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요, 멋진 걸 준비 많이 하셨더라고요. 각 근육별로. 그래서 3부에서는 마음껏 여러분들의 기량을 뽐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노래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인사 올리겠습니다. 신나시면요, 여러분들의 매너는 서서 흔들어 주시고 함성을 질러주시기 오늘의 매너입니다. 한번 지켜보고 모두 분위기에서 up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볼륨을 좀 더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예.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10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10분 내로. 좋구나. 요니 제일 마음에 든다. 소장님 화이팅! 해! 그래요, 믿어줄게요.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 세상 끝나도록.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 나만 생각한다, 그렇게 약속해줘요. 당신은 나만의 남자, 나는 당신의 여자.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여자는 꽃이랍니다. 혼자 두지 말아요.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꽃이 될래요 싶은 대로. 감사합니다. 앵콜이란 말이 안 나오니까 그냥 빨리 진행하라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 이영식 총무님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순서를 좀 주시고 또 먼저 노래 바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은요, 먼저 저한테 신청을 해주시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가 드릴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생방송으로 진행합니다. 그렇죠? 생방송이기 때문에 언제나 뭐든 다 가능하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 잘 안 나오죠? 네, 얼굴이 제가 겸손하게 생겨가 사진이 잘 안 나옵니다. <laughs> 네. 근데 이 시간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음껏 즐기시고 마음껏 기량을 펼치라고 이렇게 자리를 깔아놓은 겁니다. 원래 자리를 깔아두게 되면 우리 경상도 사람들은 어때요? 쑥스러워해요. 쑥스러워하는데 오늘 여기에 좌청룡 우백호가 있는데 중간에 계신 분들이 오늘 열일할 것 같은 느낌이 굉장해요. 네, 우리 저기 흰옷 입은 소장님이 아까 그렇게 했고 중간에 저 소장님 두 분이 난리 났어요. 근데 항상 보면은 중간에는 그런데 끝에 보면은 너무 다소곳하신 분들이 많아. 오늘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밤인 만큼 끝까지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청은 하지 않았는데 노래를 먼저 해봐야 되겠다라고 스스로 한번 먼저 해보고 싶은 분 안 계세요? 어머나, 너무 겸손하시네. <laughs> 너무 겸손하시네. 그러면 제가 애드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까이 내려가야 되겠어요. 내비석에 계시는데 앞쪽에 맨 먼저 계시니까 네 분을 먼저 한번 애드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성함도 몰라요. 제가 소장님, 이영환 소장님, 네, 수성의 이영환 소장님, 회장님 몰라봐서 <laughs> 죄송합니다.
영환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순서가 있잖아요. 그렇죠? 회장님이 먼저 한 곡을 오프닝을 딱 해주셔야만이 우리 여러 회원분들이 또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자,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서 영환 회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네는 좋은 친구야.
네, 1부에서 말씀을 다 하셨고요. 이제는 2부에서는 목소리로서 그냥 한번 분위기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해 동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여러분, 3부 순서는 즐겁게 노는 순서입니다. 그래서 좀 즐겁게 박수도 많이 치시고 많이 호응해 주시면 이 수성회가 내년에는 더욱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앞에 나오시면은요, 먼저 제목부터 말씀해 주시고요. 멘트 해주시면, 아니요, 순서 원래 그래요, 회장님. 회장님, 네. 안동역으로 가겠습니다, 선생님. 항상 오면 제목부터 말씀하시고, 인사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물 특출나시죠, 그죠? 우리 회장님의 인물. 인물만큼 노래도 왠지 잘하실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의 매너는 어떻게 박수로 함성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영환 회장님이 우리 모두 싣고 함께 떠납니다. 안동으로 출발합니다. 함성 한번 주세요. 회장님 최고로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회장님 최고! 예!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네, 여러분들의 매너가 굉장하십니다. 앵콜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들 함께합니다. 헤이.
어차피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기다리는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대구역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스톱! 동작 그만! 들어가지 마세요. 그대로 계세요. 동작 그만. 야. 저하고 오늘 여러분들 처음 입맞춤인데 이 정도면 99점입니다. <laughs> 혹시 회장님께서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한 분을 더 모신다면 어떤 분을 모시고 싶은지요? 노래로?
노래로요. 예. 우리 뒤에 계신 중에 가뿐네.
가뿐네. 네.
우리 예. 아, 조성찬 근육장. 예, 예, 일로 있어, 일로 있어, 일로 있어. 예, 분위기 띄우는 데는 우리 저거 했잖아요.
네.
예.
당첨되셨습니다. 버튼 오세요, 버튼. 네. 그냥 즉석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요. 호응만 잘해주시면 오늘 이 밤 굉장히 뜨거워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백댄서이십니다. 자, 우리 회장님도 함께, 네. 자, 제목부터 말씀해 주시고.
지중해.
지중해 부탁은 우리 회장님하고 같이 함께 하고요. 네, 지중해 하고 요 함께 요 분위기로 우리 다 함께 갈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계획이 없는 건데.
진짜 계획이 없는
인생은 원래 그렇습니다. 인생은 그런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친 어깨를 돌아서 내려오는 달빛을 본다. 별빛 같은 네온의 깊은 밤을 깨워보지만 죽음보다 더 깊은 젊은 날을 눈을 감은 채 돌아 누웠지. 웃음을 죽이며 울고 있었지. 천년 같은 하루와 내 모든 걸 빼앗아가고 한숨 속에 살다가 사라지는 나를 보았지. 나는 내가 누군지 기억조차 할 수가 없어. 나를 데려가 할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를 내려줘. 나는 내가 사는 곳에 가진 않을래. 돌아오는 길은 너무 멀지만 더 이상은 나를 버리고 살 순 없어. 떠나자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더 깨워봐. 나와 함께 가는 거야. 늦지는 않았어. 가보자 지중해로. 늦었으면 어때? 내 손을 잡아봐. 우리 함께 우리 다시 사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악 빠른 거 한번 주시면 감사합니다. 들어가지 마세요. 한 번 나온 이상 들어가시면 곤란합니다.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 선생님 음악 조금 준비해 주셨지도. 자, 각 테이블에 우리 권역에서 가장 끼가 많고 춤도 잘 춘다. 이 팀장 하나. 들어가지 마세요. 아까면 싫어! 들어가지 마세요. 자, 한 분씩 모시세요. 한 분씩. 빨리 손가락으로. 자, 손가락 든다. 가르치세요. 누군지. 일어나세요. 자, 각 테이블에 선수 한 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네네. 회장님 잠시만 자리해 주시오. 여기서. 자, 선정하셨어요? 뽑으셨어요? 뽑으셨어요? 자, 그분은 의자 위에, 탁자 위에 올라가지 말고 의자 두 개 붙여놓고 일어서세요.
자, 의자 탁자는 안 되고 의자 두 개 붙이세요. 두 개 붙이셔가지고. 자, 각 테이블, 아니 저쪽에는 왜 안 계셨어요? 한번 뽑으세요. 테이블마다. 와, 너무 점잖으시네. 왕따 시켜야 된다. 자, 올라가셨어요? 빨리 올라가세요. 빨리 올라가세요. <laughs> 오, 둘. 중앙에는 다 자리 잡고 있는데 가쪽에는 없으시네. 네. 자, 센터는 영원한 센터입니다. 네. 미국에 가도 센트럴파크가 유명하잖아요. 자, 중심에선 그들이 오늘 밤을 책임지겠습니다. 아, 저기 언니 튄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함성 한번 주시고 음악 주세요. 회장님, 신나게 가겠습니다.
푸른 언덕에 외나무 말고
예! 맨 중심 잘 잡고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엉덩이 트는 이른 아침에
좀 더 신나게. 춤 뽑자매 똑같은 데 다녀야 봐.
도시의
왜 춤이 똑같아?
수많은 사람 그들 숲속을 벗어나봐요.
좀 다른 춤. 아, 저 어디 뜬다.
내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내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스톱! 스톱! 내년부터는 댄스 학원을 좀 바꾸세요. 똑같은 데가 춤이 다 똑같잖아. 아, 이런 일이 있나.
총무님 어디 갔어요? 총무님.
회장님 어땠어요? 의자 위에 그분들이 어떠셨어요?
아, 예.
네.
우리 수성회 소장님들 이렇게 그냥 신나게 노는 거 처음 봤네요. 예.
<laughs>
아이고, 의자 안 부서졌어요.
감사합니다.
부서져도 수성에서 다 책임지겠습니다. 부숴 보세요. 예, 올라가가지고.
네, 오늘은 마구 그냥 부사고 있어요.
예.
<laughs> 네, 함께하는 여러분들 열정이 오늘 뜨겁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노래와 멋진 멘트 그리고 여러분 댄스까지 관장해주신 우리 이영환 회장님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수장으로서 너무 멋지게 또 잘 이끌리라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의 시간 한번 받고 댄스도 한번 받고 뒤에 계셨으면 이분들과 함께 댄스를 하려 했는데 다 들어가 버리셨어요. 자, 이번에는 권역별 장기자랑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팀이 아니다, 내 권역이 아니다 해서 시무룩하게 있으면 곤란하겠죠. 여러분들은 항상 어느 팀이든지 열렬한 응원을 해주시는 매너를 갖췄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1광역 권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멋진 시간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함성 지르면서 함성 한번 주세요.
그녀의 전화했어.
일관이야. 와!
제1광역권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아, 아까 팀장님이 댄스 실력이 아주 돋보였어요. 네, 반짝이도 등장했어요.
다른 권역에서 응원해주면
네, 알겠습니다. 몇 권역이십니까? 참고로. 알겠습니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점수 잘 달라. 왜 내 권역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이어도 다른 권역이어도 함께 해주시면 플러스 플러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준비하셨는지 마이크 먼저 드리겠습니다.
멋진 인생.
멋진 인생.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자, 참고로 여러분들의 매너를 박수로, 손뼉으로, 함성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권역입니다, 여러분. 큰 환영의 함성 한번 주세요. 함성은 와!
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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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이영식 총무님, 이영식 총무님.
잘났다고 못났다고 누가 말했나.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더 많은 사람 중에 우리 만남은 하늘에서 내려주신 천생연분인생. 아리랑 서리랑 아라리가 나구나.
에브리바디!
아리아리아리 동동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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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한다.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2절 가겠습니다. 예. 장미꽃다발로서 분위기를 up시키고 또 예쁜 목소리로 분위기를 긴장시킵니다.
아리아리아리 동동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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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따로 있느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뒷잔도 맞절들은 가볍다는데 세상살이 힘들거든 함께 살아봐야지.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함께 해주세요.
아리아리 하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멋져. 보모 1권역이십니다. 어디 계신가요? 웬일이야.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준비하셨습니다. 어머, 반짝이도 나와. 그분이셨구나. 네. 참고로요, 앞에 우리 회장님 비롯해서 내빈석에 심사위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분들께 인사를 자막해 착실히 한번 하고 나오시면, 아유, 인사에 그냥 정이 마음이 약해서 그 시기 하니까 여러분들 잘 모시고, 네, 점수 좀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표님은 어디 계시나요? 제2 보모 1권역의 대표 어디? 어머나, 빨간 코에 점까지 찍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쇼!
자, 오늘의 컨셉은 무엇입니까?
오늘 컨셉은 즐거운 무대, 흥겨운 무대, 우리 2018년 수성회 송년회 enjoy 무대입니다.
네. 아, 말 길고 잘하시네.
예!
자, 차렷하면서 인사 한번 하시고, 고무장갑 끼고 열일하시는데 오늘 소품 준비 많이 하셨어요. 자, 차렷! 인사합니다. 인사 올리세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예!
다시 한번 하겠어요. 리허설이 없어가지고. ON 리허설 아까보다 이권역이 많았어요. 그쵸? 자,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금 심사위원님께서 인원을 세고 있습니다. 네. 참여 많이 하셨네요. 참가해서 점수를 플러스 하고 가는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자, 참여한 장기자랑은 노래 플러스 춤 플러스 팀워크.
예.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참가자입니다.
예.
범어 1건역의 장기자랑입니다. 제목은요?
보고 싶다 내 사랑.
보고 싶다 내 사랑. 설운도 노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올라오시면 제3팀부터는요, 제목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끝내주네. 자, 보고 싶다 내 사랑.
예, 수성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수.
사랑합니다. 예.
자, 박수 신나게 쳐주세요.
네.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수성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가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볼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한다 내 수성에.
네, 내 수성회 좋아요.
자, 예, 부부군요 즐겁습니까?
아샤.
즐거운 소리 질러!
난리 났어. 아주 좋아.
예, 즐거운 무대, 예, 좋아요.
이 분위기 몰아서 아샤.
예. 불빛이 쏟아지는 수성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 여자 너무 깊어가는 듯 외로워 너무 외로워. 가자! 사랑아 내 사랑아 사랑한다 내 수성에 사랑한다 내 수성에 사랑합니다 수성에. Thank you.
심사는 5가지 항목으로 해가지고 총점 100점으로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제일 중요한 게 얼마나 많이 참여하는지 참여도, 그 다음에 우리 사전 준비하고 뭐 이런 아이디어, 그 다음에 우리 오늘 노래니까 노래 가창력, 선수도 잘 뽑아야 됩니다. 가창력, 그 다음에 그 단체 그 열정하고 그 다음에 율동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각 항목별로 해가지고 20점씩 해가지고 총점 100점으로 해가지고 이 앞에 계시는 고모님들.